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지드 어, 집 복귀? 그러니까 텔로 라인 복귀 무난한 상황일 때 하는 타이밍을 알려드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인비 한번 살짝 가봤고 간 받고 top을 가죠. 자, 이렐 상대로 선push 라인 잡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못 잡으면은 패스하는데 잡을 수 있으면 선push 라인을 잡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이렐이 하나하나 Q로 스택을 쌓거든요. 사 스택을 쌓으면은 진짜 힘들어서 이 스택을 못 쌓게, 미니언을 Q로 먹어서 스택을 못 쌓도록 미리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미니언도 조금 안 좋고 해서 이렐이 딜교환을 못 걸죠. 이제 받아야겠다 생각을 하죠. 스택이 안 쌓였죠. 이제 스택이 좀 쌓였어요. 조금 쌓였어요. 많이 안 쌓였는데 이제 근데 또 라인을 또 미니까 또 받아야 되죠. 받죠. 라인은 받고, 그리고 이제 쌓였는데 또 라인이 밀리는 라인이 되니까 이렇게 선push를 줘서 그렇거든요. 신지드한테. 가급적이면 선push를 안 주는 애들이 잘하는 건데 어쨌든 이렇게 선push를 줬으면은 약간 이렇게 안 좋은 상황이 나요. 이렐리아 상황에서. 자, 지금 딱 집을 가죠. 세 라인 먹고 피도 많은데 왜 벌써 집을 가냐. 일단 mana가 별로 없고, mana가 별로 없는 데다가 딱 이 세 웨이브를 밀었을 때 이제 바위게가 보통 나오는 타이밍이 되거든요. 그러면 top에서 어, 이 대 이 혹은 삼 대 삼 싸움이 벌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요 싸움에서 이기는 쪽이 게임을 이기는 경우가 거의 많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싸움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신지드 mana도 별로 없고 있어봤자 크게 이득 보기도 힘들고, 그래서 지금 집을 딱 가시는 거거든요. 집을 딱 가서 바로 텔을 복귀하죠. 그러면은 풀 컨디션에다가 템도 하나 사왔고, 지금 신지드가 지금 전 챔프 중에서 신지드만 템이 하나 더 있죠. 그러니까 신지드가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상태가 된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제 바위게를 먹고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리신이 요 바위게를 왔어요. 그러면은 바로 합류해서 더 좋은 컨디션으로 바위게 싸움에서 유리하게 주도권을 잡아줄 수 있는 거죠. 이제 바위게 싸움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또 빨리빨리 밀어주다가 밑에 싸움 일어났죠. 싸움 일어났으니까 바로 걸어가 주세요. 신지드가 무리를 걷는 자여가지고 이속이 꽤 빨라요.
무리를 걷는 자에서 이속이 빠르기 때문에 금방 합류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미리 포션도 먹었죠. 그러니까 미리 부패도 먹으면서 이속 사백삼. 지금 신발이랑 뭐 이런 것도 하나도 없는데 이속이 사백삼. 엄청 빠르죠. 삼백구십사. 자, 그러니까 빠른 합류가 가능한 거예요. 자, 여기서 갱단에서 죽었고 에코가 딸피인데 이제 살아가죠. 신지드 거의 다 왔고 이렐리아 텔 썼고. 자, 근데 리신이 계속 견제를 하잖아요. 헤카림이 붙기가 힘들어요. 지금 점멸 쓰고 신지드가 잡아줬죠. 지금 신지드가 안 잡았으면은 헤카림이 한 대 더 맞아가지고 어떻게 될 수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점멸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딸피여도 그냥 점멸 써주시는 거예요. 보고 그냥 점멸 써서 잡, 빨리 잡아주기. 빨리 잡는 게 중요해요. 빨리 잡고 마무리해서 점사를 해서 다른 타겟으로 넘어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제가 말한 대로 바위게 싸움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미드 싸움이 일어나가지고 여기서 이겼죠. 여기서 이겨서 게, 게임이 거의 끝났죠. 여기서 보시면은 신지드는 좋은 컨디션으로 로밍을 왔는데 이렐리아는 이렐리아 테리 오니, 오는데 그렇게 좋은 컨디션으로 온 게 아니죠. mana도 별로 없고 지금 피도 이백 가까이 까인 상태에서 온 거니까 별로 좋은 상태에서 오지 않았어요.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요. 신지드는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고. 어 잠깐만요. 렉이 걸려왔는데. 네, 어쨌든 이 게임은 어, 지금 렉이 있는데 잠깐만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 게임은 여기서 게임 끝난 거예요. 우리 bottom도 빨리 올라온 것도 있지만 bottom이 안 올라왔어도 일 회는 못 잡았지만 둘은 잡았거든요. bottom이 올라와서 둘까, 일 회까지 잡은 거지만 어쨌든 간에 여기서 게임이 거의 끝났죠.
그리고 이건 신지드가 계획한 거고요. 그냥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니라 신지드가 미리 계획해서 다 체력이랑
학살 중입니다.
그런 거를 준비해 놓은 상태에서 벌어진 싸움이기 때문에 유리하게 흘러나갈 수가 있었죠. 자, 여기서 신지드가 그냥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난입이 있기 때문이죠. 신지드한테. 난입이 없으면 저 사 스택일 때 진짜 저희 서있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렇지만 난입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한번 살아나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과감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렐 같은 상대한테는 조금 한 번 실수하면은 바로 죽을 수 있는 bruiser 같은 애들한테는 가급적이면은 난입룬이 좋습니다. 생존에. 난입이 있어서 과감하게 라인을 밀 수 있고 그런 거예요. 난입이 없으면은 과감하게 하기가 힘들어요. 자, 빨리 집에 갔죠? 그럼 이제 격차 많이 벌어졌죠? 자, 여기서 빨리 라인 안 밀고 최, 조금이라도 미니언을 태웁니다. 제 옛날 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라인 관리 조금씩이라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자, 한 마리 탔고 두 마리 탔고, 그런 두 마리 탔고 세 마리까지 탔죠. 근데 이제 밀어주시면 돼요. 이렐이 올 때가 됐으니까. 그럼 빅 웨이브가 쌓이거든요.
되었습니다.
자, 이제 빅 웨이브가 쌓이죠. 미해분까지 쓰면서. 그럼 다이브 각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빅 웨이브가 만들어진 게 아니라 신지드가 라인 관리를 하면서 빅 웨이브를 만든 거죠. 자, 이렐 같은 애들 상태로는 천천히, 지금 안 던진 거는 저걸 쓰면 이렐이 방마전가 올라가기 때문에 일단 안 던졌어요. 천천히 해야 돼요. 이렐리아 같은 애들 상대로 다이브 잘못하다가 망하거든요. 확실하게. 급하게 하다가 더블 킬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거의 게임 끝났죠, 이 정도면. 자, 라인 또 밀고 미드에서 싸움 일어났으니까 바로 달려주기.
아직은 물 수 있을지 없을지 확신이 없어요. 궁 안 써요, 아직은. 근데 이쯤 되면 확신이 있죠. 궁 쓰죠.
학살 중입니다.
킬 닦고, 지금은 신지드가 킬 먹는 게 괜찮아요. 왜냐면은 인장을 샀기 때문에. 벌써 인장 스택 팔 스택이죠. 인장을 샀을 때는 그냥 킬 가-, 과감하게 먹어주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자, 라인 밀고 난이 터트리고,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자, overfarming 넘어가죠. 시야 잡아 다 주고, 정글 시야 여기 잡아주고 여기 잡아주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시, 지금은 신지드가 궁이 없는 타이밍이어서 가급적이면 궁 돌아올 때까지 이런 식으로 시야 잡고 overfarming하고 하면서 음, 시간을 벌어주시는 게 좋아요. 궁 없을 때는 신지드가 별로 할 수 있는 게 없을 때가 많거든요. 지금도 궁 있었으면 해볼만 했는데 궁이 없으니까 그냥 천천히 빼주시는 거고요. 우리 팀 많이 왔으니까 한 번 더 해주죠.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아까 삼 렙 스노우볼이에요 거의. 자, 지금 벌써 라일라이가 나왔죠. 신지드가 십일 분인데. 근데 지금 신속신에다가 궁에, 궁이랑 뭐 다 있어서 이속이 굉장히 빠른 편이거든요. 그 라일라이도 있죠. 그래서 추격하기가 좋아요. 추격할 수 있어요. 슬로우 한 번만 묻으면 그냥 다 스-, 추격이 되는 거죠.
파랑팀 트리플
자, 빨, 좋은 타이밍에 top에 와서 하나씩 먼저 마무리, 에코 마무리, 그리고 이렐리아 마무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라인 더 미는 거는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정글이 오면 정글이 여기 시간 끌려서 좋고, 정글이 안 오면은 제가 더 밀 수 있어서 좋고, 무조건 밀어주는 거예요. 정글 부르는 거예요. 만약에 정글이 여기 받으러 왔으면은 정글이 여기 받느라 시간을 끌렸겠죠? 그래서 정글이 안 왔으면 나는 한 라인 더 먹을 수 있고, 그냥 무조건 이득 보는 각. 그래서 집을 가려고 하는데 웨이브가 좀 불편하죠? 가능하면 대포 웨이브에 집에 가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냥 웨이브니까 한 라인만 밀어주고 집에 가려고 하는 거죠. 난이 터트리고 빠지기. 그럼 이제 집에 갈 때 대포 웨이브가 오죠. 그러면은 라인을 빨리 밀고 집에 갔으니까 다음 웨이브 손실이 적죠.
제압되었습니다.
이렐은 그냥 오자마자 막 밀 거예요. 웨이브를 엄청 빨리 밀죠. 빨리 밀고 집에 가려고. 그럼 신지드 한, 한 마리 버렸고 한 마리 놓치고 다 먹었죠. 그리고 지금 성장 차이가 많이 나니까 신지드가 한번 딜교환을 걸어보는 건데, 신지드 십일 렙이고 이렐 구 렙. 근데 이렐이 모랑이 나왔어요. 어찌어찌 이 렙 차이 나는데도 지금 이런 상황이죠. 근데 신지드는 초시계도 있어서 그냥 과감하게 걸어본 거예요. 여차하면 초시계 써도 되니까. 근데 이렐 상대로는 이렇게 힘들어요. 지금 골드 차이가 거의 이천 골드 좀 안되게 차이 나고, 공오공이고 오공팔, 공오공이, 아니 공사공이었지. 하여튼 케이디에이도 이렇게 차이 나고 레벨도 이 렙이 차이 나는데도 신지드가 거의 죽을 뻔했죠. 이렐이 일 코어가 나오니까. 그래서 항상 저런 bruiser들 상대할 때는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지금은 워낙에 유리해서 한번 걸은 거예요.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원래는 저렇게 걸지 않아요. 굉장히 많이 유리한 상황일 때는 해주셔도 괜찮죠.
파랑팀 드래곤을
신지드가 잘 커서 궁이 없어도 죽질 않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별로 의미 없는 이제 움직임이죠. 게임은 아까 전에 끝났으니까 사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방적으로 이제 이기는 싸움밖에 없는 거죠. 뭐 차이가 워낙에 많이 벌어졌으니까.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코어로 조냐, 지금 제압골이 박혀있기 때문에 그냥 안 죽으면 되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안 죽는 게 최선이에요. 제압골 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존야 가면은 이겨요.
제압되었습니다.
그 변수가 없어요.
파랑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존야를 가면은 변수가 없어지는 거죠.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은 변수만 없으면 이기는 게임이니까. 바로 그냥 가볍게 먹고,
파랑팀 미쳐 왕자를 처치했습니다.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지금부터 이렇게 놀다가 게임 이기는 각이죠 뭐. 더 이상 영상은 의미가 없고, 오늘은 신지드 복귀 타이밍, 그러니까 바위게 타, 바위게가 나오는 시점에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줘야 된다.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어, 어떤 상황이어도 이 바위게가 나오는 시점에서 만약에 상황이 안 좋아서 텔이 없었다, 뭐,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있잖아요. 어쨌든 씨에스를 포기하더라도 이 바위게가 나오는 시점에서는 타워에 다 박혀서 씨에스를 한 마리도 안 먹더라도 가능하면 좋은 체력 관리랑 마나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떤 싸움이 일어날지 모르거든요. 이 바위게, 요 첫 바위게 싸움에서 보통 솔랭에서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